글로벌하게 나가야 됩니다. 영어로 영화를 소개하고 SNS도 되는 거를 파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게 될까요? 예를 들어 자극적인 컨텐츠, 그냥 시간을 소비할 수 있는 컨텐츠, 트렌드가 되는 것들을 엮어서 계속 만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글로벌하게 나가야 됩니다. 한국에 갇혀있지 말고 영어로 하고, 한국에 가진 컨텐츠를 영어로 번역하고 영어로 말하고, 말하지 않아도 그게 전달되는, 기획을 하고 거기에 초점이 갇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컨텐츠를 다 수용하고 살아남는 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린아이들을 타겟으로 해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호기심 많고 재미있고 궁금한 거 알려주고.